자, 우리 손 한번 이렇게 한번 들어봅시다. 주의 사랑과 평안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너희는 먼저 다른 집에 들어가면 평안을 빌라고 그래요. 그래서 평안을 빌면 그 집이 아멘하고 받을 만하면 그 빈 평안이 글리 가고, 그 집에서 받지 않으면 빈 평안이 네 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빈 만큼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자, 그럼 옆 사람하고 다시 한번 평안하고 막 이, 이, 열린, 열린 입으로, 입으로 막 복 빌어주시는 시간 되어지기 바랍니다. 예. 이, 이경희 집사님은 안 가기를 원합니까? 어. 예, 예, 예. 자, 오늘은 정직한 자의 예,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하는 말씀을 이렇게 기준해서 정직한 자의 성실이 무언가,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가를 잘 깨달아 알아서 주님의 마음을 여름철에 얼음 냉수를 쫙 마시면 뱃속까지 시원하잖아요. 예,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제가 은혜를 받은 지가 꽤 오래됐어요. 목회한 지가 벌써 사십 년이니까. 근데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그 옛날 우리 그 담임 목사님이 이렇게 설교해 주던 게 생각이 나서 전합니다. 제가 머리 좋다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기억이 나서 그래요. 그 목사님이 평양신학교를 나오신 분인데 그분이 이런 예화를 해요. 어떤 그 주인이 머슴들을 부려먹은 거 아니에요. 한 육 년째 이렇게 부려먹고 이제 칠 년째는 그들을 수고한 대로 보상해 주려고 그들에게 불러놓고 일장 운시를 합니다. 지금부터 내가 말하는 것을 준행해서 잘 지켜 행하기를 바란다. 그 종들이 긴장하고 있는 거죠. 근데 옛날에는 다 새끼를 꽈잖아, 이렇게. 그래서 새끼를 꼬되 최대한 가늘게 길게 많이 꼬라. 예. 그렇게 명령을 해놓고 이제 내가 어느 때 오마 하고 갔어요. 자, 사람의 심리가 그래요. 주인이나 누가 보는 사람이 있으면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보는 사람이 없으면 한번 따라서 합니다. 이거 더 한다고. 한번 크게 하면 이거 더 한다고. 돈을 더 주냐, 밥을 더 주냐, 이 인간아. 그냥 준 만큼 한다고 대충 하는 게 우리 심리예요. 저와 여러분이 다 똑같아요.
자, 주인이 이렇게 떠나니까 똑같은 심리작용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주인 없으니까 놀자. 아니, 주인이 언제 우리가 열심히 했고 더 많이 했다고 세경을 더 줬냐, 밥을 더 줬냐. 그러니까 놀자 하고 놉니다. 그 말에 도, 동요돼서 노는 사람이 있고, 그래도 또 한 부리는 또 일하다가 주인한테 또 매 맞는 거 아니요, 쫓겨나는 거 아니요, 갈 데가 없는데. 그 이제 그것 갖고 이렇게 합니다. 또 그 중에 한 사람은 놀던지 떠들던지 주인이 시키는 대로 새끼를 꼬는 겁니다. 자, 그 중에 이제 회의가 또 의가 일어나. 야, 임마 멍청하게 그러지 마라. 와, 놀어. 한 잔 마시고 하면서 유혹합니다. 그러니까 그 주인이 무서워서 이렇게 두려움 속에서 하더니 그래 맞아 하고 또 놓고 갑니다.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은 계속 주인이 말한 대로 최대한 가늘게, 최대한 길게, 최대한 많이를 꼬는 겁니다. 자, 어느 시점에 대해서 주인이 다 모여라 하고 이제 새끼 꼰 걸 갖고 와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저마다 꼰 걸 갖고 옵니다. 어떤 사람은 가늘게 끌다가 굵게 꼬고, 어떤 사람은 또 그냥 가늘게 하다가 짧게 집어 던진 사람이 있어요. 자, 너희들이 그동안 나를 위해서 우리 집을 위해서 봉사해서 수고 많이 했는데, 자, 따라와라 그렇게 해놓고 든, 새끼 꼰 거 다 들고 따라와라. 그러면 어디를 가냐면, 예, 곳간에, 엽전 곳간이 있는 곳에 가는 겁니다. 엽전을 탁 곳간을 활짝 열니까 그냥 엽전이 그냥 가득 쌓여져 있어요. 주인이 말하기를, 자, 이제 너희들은 자유다, 해방이다. 그동안 나를 위해서 수고했으니까 저 엽전 창고에 가서 너희들이 새끼에다 꼰 대로 껴서 갖고 자유로 이렇게 마음껏 나가서 살아라. 예. 내가 뭔 얘기 하려고 그러는지 벌써 눈치챈 것 같아. 예, 머리들은 좋아요. 아는 것 같고 말짱 도루묵이라니까. 네? 그래갖고 끼는 겁니다. 근데 가늘게 끼다가 이렇게 꼬다가 길게 꼰 사람은 거기까지밖에 못 들어가는 게 엽전이. 또 어떤 사람은 또 너무 조그맣게 해갖고 거기밖에 못 들어가요. 그런데 주인 앞에 주인의 말을 듣고 정직하게 진실하게 그냥 짧게, 아니 가늘게 길게 많이 꼰 사람은 엽전이 많이 들어갔을까 적게 들어갔을까? 물어보는 내가 등신이지. 지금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여기 정직이라는 말은 곧은 그 말이에요. 정직이라는 말은 뭐냐면 올바른 정직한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 앞에도 우리가 정직하고 올바라야 돼요.
반면에 하나님 앞에도 불꽃 같은 눈으로 나와 여러분들을 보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올바르고 정직해야 된다는 걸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의 명령을 지킴으로 그의 승인을 얻는 것이 정직하다라는 말이에요. 아멘. 내가 정직합니다. 아, 사람들이 나를 정직하다고 합니다. No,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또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빛의 생활을 하고 소금의 맛을 내면서 삶을 살아가는 자에게 너는 정직한 자라. 하나님이 이렇게 일컬어주는 그 정직을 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그의 언약에 순종하는 것과 관련되어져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정직한 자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 언약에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뜻이 이렇게 다르다 할지라도 아니야, 하나님의 생각이 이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이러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뜻이 이러니까 나는 내 생각을, 내 마음을, 내 뜻을 바꿔서 그렇게 가리라 하고 쫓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정직한 자라, 의로운 자라, 진실한 자라 라고 일컬어준다, 그 얘기예요. 아멘. 우리는 모세의 이야기를 잘 압니다. 태어나서부터 사십 년 동안은 애굽에서 애굽의 문물을 익히고 권세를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가 자기 힘으로 자기 백성을 구원하다가 구원하려고 하다가 낭패를 당하고 쫓 사십에서 팔십 년까지 참으로 처가살이하면서 그가 말할 상대도 없이 광야에서 그렇게 삽니다. 호렙산 떨기나무에서 불이 붙습니다. 가까이 가보니까 모세야 하고 부릅니다. 그 팔십의 부름을 받아 소명을 받아 나머지 백이십 년까지의 삶을 이 언약의 말씀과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향하여 하나님이 이렇게 별명을 붙여주셨습니다. 온 지면에 모세처럼 온유가 승한 자가 없더라. 아멘. 그 말을 오늘 본문하고 이렇게 연결시키면 정직한 자다, 진실한 자다, 그 말이에요. 아멘. 나와 여러분들도 자행자지 않으면 내 멋대로 내 방법대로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십자가 예수로 말미암아 구속을 받아 우리가 새 사람이 되어졌고 언약의 백성이 되어졌고 축복의 사람이 되어졌고 아멘 할 때까지 해야 되겠네. 천당 갈 자가 되어졌고 왕 같은 제사장의 신분이 이렇게 바꾸어졌다고 한다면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역사요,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공적으로 우리의 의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예수가 대속의 죽음을 죽어주시고 그 피로 말미암아 속량함을 받아 우리가 이렇게 거룩한 자로 하나님의 나라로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되어졌다고 한다면 이제 내 생각을 포기하고 내 마음을 포기하고 내 뜻을 포기하고 주님의 생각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목적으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삼십칠 절을 외우기도 쉽죠. 시편 삼십칠 편 삼십칠 절. 설교 끝난 다음에 한 사람씩 이렇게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 여기 완전한 사람이라는 말은 건전하고 확실한 사람이다 그 얘기예요. 우리를 빛의 자녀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빛 가운데 걸어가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이에요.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또 하나님이 우리는 의롭다라고 일컬는 정직한 사람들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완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화평한 자의 결국은 평안이니라. 여기 화평하다는 말은 이런 말입니다. 상관을 섬기는 자, 상관의 명령에 복종하는 자를 여기 화평케 하는 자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정직한 자는 누구냐? 하나님이 말씀할 때 그 말씀에 아멘하고 그 말씀을 쫓아가는 자들이다, 그 얘기예요. 제가 옛날에 우리 담임 목사님이 얘기해 준 얘기했잖아요. 새끼를 꼬되 최대한 가늘게, 최대한 길게, 최대한 많이. 그 말을 듣고 누가 야유를 하던 비웃던지 간에 그 주인의 말을 듣고 새끼를 꼰 자에게 상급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거 신경 쓰지 맙시다. 특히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몰라주고 뭐라고 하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정직한 자라고 주님이 우리를 일컬어 주었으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스스로가 겸손을 겸비하면서 겸손을 겸비하면서 순종하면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너는 건전한 자라, 너는 신실한 자라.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지요. 맡은 자에 구할 것은 알긴 뚫어져요.
맡은 자에 구할 것은 충성이라는 말은 진실이다, 그 얘기예요. 이러한 말씀이 성령이 여러분들의 생각 속에 기억나고 생각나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회생활을 할 때에도 직장생활을 할 때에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참으로 의식을 가지고 삶을 살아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크게 사업은 안 해봤지만 이렇게 직원들을 데리고 이렇게 사업을 조그맣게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이렇게 느꼈던 것들이 목회를 하면서도 자꾸 이렇게 되풀이가 되어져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에게 가르쳐주고 또 생각나는 깨닫는 데를 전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시면서 주인공의식 갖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역사의 주인공이 예수입니다. 그 예수가 누구 때문에 죽었다고 믿습니까? 예, 그 예수가 누구 때문에 부활했다고 믿습니까? 그 예수가 누구 때문에 이 땅에 다시 온다고 믿습니까? 그러면 엑스트라가 아니지. 그렇잖아요. 나와 여러분들은 역사의 주인공 되시는 그 주님이 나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셨고, 나를 부활의 생명을 주려고 부활하셨고, 나를 위해서 하늘나라 승천하시고, 나를 위하여 지금도 황금 보석 꾸민 천당을 만들어 놓고 계시고, 나를 위하여 그분이 데리러 오신다고 했다고 말이에요. 그러면 결코 우리는 엑스트라 아닙니다. 우리는 주인공입니다. 역사의 주인공이 누구라고요? 나예요. 믿어집니까? 이 주인공 의식 갖고 좀 살았으면 좋겠어요. 저희 이 년 선배 중에 그 이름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유명한 탤런트가 아니라 탤런트가 된다고 이렇게 서울로 올라갔는데 그 흑백 테레비 때 어느 날 테레비에 딱 나왔는데 상감마만 합시오 그러니까 제일 먼저 깃발 들고 딱 서 있는데 보니까 우리 선배요. 이야, 엑스트라예요, 엑스트라. 근데 고향에 왔어요. 내가 이제, 아, 형, 탤런트라며 상감마만 합시오 할 때 깃발 들고 섰대. 아, 그것도 탤런트 그랬더니, 야, 인마, 처음부터 주연되는 거 없대. 하고 헤어졌어요. 근데 어느 날 전철에서 이렇게 같이 만났어요. 만났더니, 야, 윤칠아, 나 대원군 했다. 예? 케이비에스 탤런트예요. 예. 대원군으로 더 어, 떴어요. 예. 대원군으로 되어지니까 광고도 들어오고, 따라서 이것도 이것도 적다 많다. 많다. 어느 날 보니까 케이비에스 시상식 하는데 탤런트들이 그 의리상을 뽑았는데 의리상, 그 형이 의리는 또 있거든. 아, 이름 대야 되건데 칠용이요, 칠용이. 내가 우리 친구들한테 이 테이프 녹음된 게 이렇게 또 장로 친구가 있어갖고 장로 친구가 또 친구들한테 막 돌려요. 요새 조회수가 조금 올라갔어. 그러니까 이름들이 칠용이 말하는 게 칠용이. 엑스트라로 삶을 살면 비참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삶을 살아갈 때에도 주인공 의식 갖고 좀 제발 살았으면 좋겠어요. 주인공이 때로는 식모도 될 수 있고, 주인공이 노동자도 될 수 있고, 주인공이 쌍놈도 될 수 있고, 주인공은 천태만상입니다. 그런데 해피엔딩으로 딱 끝나는 게 주인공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직장 생활할 때에도 주인공 의식 갖고 좀 했으면 좋겠어. 아니, 이거 더 한다고 주인이 뭐 돈 더 줄 거요? 이방실 집단이 잘야. 어? 누가 보고 계시는가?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동료들이 보고 있고, 직장 상사가 안 보는 것 같아도 쓱 보면 다 알아. 저도 옛날에 이 사무실에 전도사가 네 다섯 있었어요. 쓱 지나오면 뭐 난 척하면 뚝 넘어 방앗간 있는 거 아는 사람이요. 열심히 준비하는 사람은 떳떳합니다. 근데 내가 들어가자마자 후딱딱딱 놀래는 인간은 뭔가 삐딱한 일 한 거예요. 안 봐도 압니다. 또 어떤 사람은 그 화면 지우느라 그냥 막 하다가 다른 게 또 빽 나와. 나도 우리 집사람이 아주 그 유튜브를 많이 보니까 집에서는 보지 말라고 그래요. 근데 궁금해갖고 이렇게 하다가 뭐, 아, 쑥 나오다 보면 누르다가 보면 꽉 하고 소리가 나고 봤지요? 그러면 걸렸어. 입이 있어도 말을 못해요. 그렇게 살으니까 참 따라서 다 비참하더라고. 마누라 보기 미안하고 또 양심에 찔려갖고 아, 속이면서 보는 그게 얼마나 치사한지 내 자신이 괴롭더라고. 우리 이렇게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얘기하려고 그러는겨. 그죠? 직장에서도 여기가 하나님이 나를 맡겨줬고 여기가 내가 주인이다. 주인의식 갖고 주인공의식 갖고 만들어내라 그 얘기예요. 일하라 그 얘기예요.
참 진짜 얄미운 인간이 누군 줄 아시네. 옛날에 보면 나 있을 때는 잘합니다. 사장이니까. 근데 돈 없으면 딴짓해요. 특히 저 시국 차이나, 우리하고 차이 나는 나라 있잖아요. 거기 가서 그, 그들 시켜보면요, 이게 공산주의자들이 못 살 이유가, 못 사는 이유가 그거예요. 아침에 출석 부를 때는 다 내하고 서 있어요. 하고 중간에는 어디로 갔나? 없어. 하고 저녁에 출석 부를 때는 다 나와 있어. 그, 그 좌변기를 화장실이 참 우리도 문제지만 그, 그래. 그래서 한국에서 좌변기를 사다가 거기다가 공사를 해주려고 시켰더니, 예, 그걸 부탁하고 갔더니 열심히 내가 있는 데는 합디다 그러더니 보니까 저녁 때도 그게 그거요. 그래서 내 일도 못하는 내가 손벌 그냥 이렇게 해서 내가 했다니까. 아, 그러면서 속으로 한번 따라, 아우 미워 이 인간들. 예. 직장생활 이렇게 하면요, 여러분이 굉장히 지혜로운 것 같고 참 슬기로운 것 같지만 주인의 눈에는 다 보여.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그러면서 그, 그렇게 일하면서 뭐, 왜 월급 안 올려줘요? 올려주고 싶은 생각 있으면 여러분 사업하지 마. 아, 말이 틀렸나? 사업해. 사업하는 사람들이 그냥 여러분들에게 자선사업하려고 하는 거 아니요. 아시겠습니까? 아멘 하는 사람은 사업하는 사람이고 아멘 하는 사람은 직장생활하는 사람이라고 내가 눈치챕니다. 예. 고주 먹었나 남 그거 하지 말라고 말이에요. 정직한 자의 성실이라는 말은 그런 거 아니다 그 얘기예요. 아멘. 누가 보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열심히 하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이 띵동땡 하는 거예요. 직장 상사도 그렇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에게 다른 보직을, 다른 귀한 것들을, 나중에는 뭐예요? 돈도 맡기고 나중에 사업도 맡기는 거예요. 아멘 좀 한번 해. 아멘. 평생 남의 집에서 일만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면 정직한 자의 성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배우면서 그런 삶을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언제든지 그렇게 삶을 살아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특히 교회 안에서도 꽂아놓은 보리자루 되지 말라고 늘 얘기하잖아요. 손님 되지, 여러분 손님처럼 왔다 갔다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교회를 세우신 이가 주님이요, 그 자기의 생명을 주고하면서 이 교회를 세웠어요. 거기에 나와 여러분들을 구성원으로 머리 되시는 주님이 불러 우리를 지체로 세웠다면 여러분 주인공 아니에요. 이 교회는 누구 겁니까? 여기 자신이 없어. 이 교회는 누구 겁니까?
확실해, 성명아? 아니, 성경아. 예. 확실해? 그 청주 사업장에 가보니까 성혁이가 진짜 성실합니다. 남들 퇴근한데도 보니까 참 양실구다. 성혁아, 성혁아 불러도 모를 정도로 예배당 좀 한번 그렇게 닦고. 네 교회라며. 그냥 교회는 꽂아놓은 버릇처럼 쓰겄다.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왜 나를 사랑하는, 이거 아니잖아. 예? 섞여져 들어와서 비벼줘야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나는 당근인데 비빔밥에 비, 비벼지기 싫어하고 안 비벼지면 비빔밥이 아니지. 이방실 집단이 키가 크니까 나는 당근이지 하고 안 비벼지면 그게 비빔밥이냐 그 얘기에. 비비고 비비고 고추장 넣고 참기름 넣고 비벼줘야 비빔밥 아니에요. 주인공 의식 가지고 서로 이렇게 비벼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있기를 바랍니다. 왜 안 집사 또 아멘 아니야. 이거 안 움직이잖아. 마스크를 벗던지. 나와 여러분들은 예수를 믿는 순간, 예수에게 붙어있는 순간, 예수의 부활의 생명을 얻는 순간 우리는 선지자가 되어졌고 우리는 제사장이 되어졌고 우리는 왕 같은 자가 되어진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그래서 선지자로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명 받은 거예요. 그게 머리 대신 주님에게 붙어있는 자들의 생명, 유기적인 생명을 가진 자들에게 나타나는 거 아니에요. 또 왕으로서 대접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인으로서, 내가 왕으로서 너희들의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나와 같이 섬기는 자가 되라고 주님이 말씀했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사랑을 받는 자가 아니라, 대접을 받는 자가 아니라 섬기는 자가 되어줘야 되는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뭐로서? 왕으로서 그렇게 하라고 말이에요. 제사장으로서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백성들의 죄를 걸머지고 골고다 언덕 위에 올라가셔서 속죄의 제사를 지낸 것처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봉사하는 것이 제사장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합시다.
이 일을 여러분 참으로 정직한 자답게 성실하게 해내라, 그 얘기예요. 아멘. 아, 임, 요번 임직 받는 사람들이 안수집사, 권사 임직 받으니까 그 사람들만 아니에요. 나와 여러분 각자에게 오늘 주시는 말씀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여기 다시 한번 우리 본문을 읽습니다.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꾀악은 자기를
예, 이제 두 번째로 성실은 중심으로부터 우러나는 의로움을 얘기하는 겁니다. 남을 속이기 위해서 보이는 것 척하기 위함이 아니라 예수의 생명으로 접붙임을 받았으니까, 값없이 하나님으로부터 의로움을 얻었으니까, 예수의 생명, 예수의 죽음으로 인하여 얻어진 의로움이다, 그 말이에요. 그것이 우리 중심 속에서부터 일어나는 거죠. 또 다른 말로 얘기하면 순결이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 보면 의의 흉배를 붙이라 그래요. 그 말은 뭐냐면 의를 앞장 세워서 삶을 살아내라, 그 얘기예요. 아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하고 다른 게 뭡니까? 바로 의와 거짓을, 불의를 분별할 줄 아는 거 아니에요. 죄와 악과 선을 분별할 줄 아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가 그걸 분별할 수 있다고 한다면 악을 쫓아가는 자가 아니라 선을 쫓아가는 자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주야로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정직한 자들께 성실하게 삶을 하나님 앞에서 또 세상의 사람들 앞에 빛과 소금으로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삼 절 읽습니다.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여기 인도하는 말은 이끌어간다, 그 얘기예요. 여기 인도한다는 말은 안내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발등상의 등불이 되어서 우리를 안내하고 또 성령으로 감화감동하면서 우리를 어디로, 의의 나라로, 평화의 나라로, 생명의 나라로, 축복의 나라로, 영생의 나라로 우리를 이끌어간다, 그 얘기예요. 거짓되면, 불성실하면 no라고 거절당한다, 그 얘기예요. 그것이 뒤에 나와 있죠. 우리 다시 한번 봅니다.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예, 사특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케 한다 그래요. 여기 사특하다는 말은 못되고 악하고 사기치고 거짓된, 예, 이러한 자들이에요. 그들의 패역은, 불순종은, 하나님 앞에 no라고 거절하는 자들은 망한다 그 얘기예요. 대구적으로 이 문법으로 이렇게 명료하게 얘기하잖아요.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얘기 아니에요. 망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까? 아니잖아요. 흥하기를 원합니까? 예, 그러면 정직한 자의 성실을 요구하시는 하나님, 그러한 자를 이끌어 주시고, 그러한 자들을 보호해 주시고, 그러한 자를 위해 싸워 주시고, 그러한 자들을 위해서 지키시고, 그러한 자들을 위해서 돕는 그 하나님 편에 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성실한, 정직하고 성실한 자가 되기를 원하는 그 하나님 앞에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